저기 보이는 산 있죠. 오늘 저 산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낮은 지역이라 일단 눈이 이 정도로 많이 안 쌓였습니다. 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현재 온도는 영하 9도입니다. 이 정도면 백두산에서 이 정도 영하 9도 정도면 아주 좋은 날씨죠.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개나무 상황버섯입니다. 예, 색깔 이쁘죠? 예, 밑에 보시면 보십시오, 색깔이. 상황버섯입니다. 개나무 상황버섯. 이 백두산 쪽에서는 딱짜개 나무로 그러고, 한국에서는 개회나무하는 개회상황입니다. 개회상황. 한번 따보겠습니다. 이야, 보십시오, 색깔 이쁘죠? 예. 개회상황 색깔 이쁩니다. 여기 보시면 전부 다 소나무 버섯, 소나무 잔나비 버섯. 저 밑에는 배착형 소나무 잔나비 버섯이고요. 저 밑에 보이시죠? 이거 엄청 크요. 제 손하고 한번 비교해 보시면요. 보십시오. 아, 크죠? 엄청 큽니다. 이거 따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십시오. 운지버섯, 구름버섯이거든요. 아, 색깔 이쁩니다. 색깔이 죽여주네요. 아, 색깔 이쁩니다. 색깔이 운지버섯, 구름버섯. 이야, 색깔 이쁘죠? 쫙 나네요. 이게요, 엄청나게 큰 이게 자작나무거든요. 근데 저 보십시오. 말굽이 따닥따닥 붙어 있습니다. 말굽이 엄청나게 붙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막 전부 뺑 둘러가지고 엄청나게 붙어 있거든요. 이걸 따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작나무 말굽버섯. 엄청나게 이 자작나무가. 여기에 저겁니다. 자작나무 버섯. 암세포를 일주일 만에 죽였다는 그 버섯입니다. 항암 효과가 아주 뛰어난 버섯입니다. 여기 있죠? 여기 조금 안 있고요. 아, 색깔 이쁩니다. 자작나무 버섯. 보십시오. 색깔 이쁘죠? 이게 자작나무거든요. 여기 말굽은 저기 보이고, 말굽도 있고. 아, 자작나무 버섯입니다. 한번 따보겠습니다. 어우, 어우. 야, 야. 좋죠. 단단합니다. 야, 마십시오.
예. 어? 여기 저 보이시죠? 말굽. 이게 말굽인데요. 이게 박달나무입니다. 박달나무. 이 박달나무에도 이렇게 말굽이 달렸습니다. 그죠? 저번에 한번 보고 지금 두 번째 보는 거네요. 박달나무 말굽 보여서. <laughs> 여기 보시면 이렇게 쭉 올라가 있죠. 저 끝에 있습니다. 박달나무 말굽 버섯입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이게 황철나무인데 저 황철 상황 보이시죠?
我
예, 황철이 쭉 있습니다. 근데 이거 <laughs> 너무 높아서 못 답니다. 황철가 딱 붙어 있고, 저 위에 하얀 버섯이, 어? 지금 냄새나는 그런 버섯 같은데 저 두 개 있거든요. 저 너무 너무, 너무 높아서 다음에 나무 올라가는 장비 가지고 와서 그거 따야겠습니다. 저 위에 두 개 있죠. 보시면 이게 저 그냥 자작나무인데 여기 보십시오. 말굽버섯에 달팽이가 붙어 있습니다. 달팽이가 말굽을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달팽이가. 그리고 이 말굽 보십시오. 말굽 밑에 또 하얀 게 뭐 났는데 이게 딱딱하거든요. 이게 벌집인지 아니 뭐 벌레집인지 모르겠지만요. 이게 딱딱해요. 아, 다 따봐야겠다 이거. 보세요.
네. 냄새 맡아봐.
아니에요. 이상하네 말굽이. 말굽 이상해 이거. 이거 장나 말굽인데 정말 신기하네요. <laughs> 여기 달팽이 사는 것도 그러고. 신기해, 신기해. 저기에 있습니다. 저. 아, 이거 보시면 이게 저거네요. 박달나무예요. 박달나무. 근데 거기에 이게 말굽이나 말굽 상황은 아니고요. 상황은 위에 끄매고 갈라지고 밑에 놓여야 되는데 이게 지금 말굽 유성인데 엄청나게 큽니다. 벌써 손 대고 커요. 상황은 아니고 말굽이나 말굽. 박달나무 말굽버섯입니다. 아, 큽니다. 한번 따볼까요? 뭐야? 한번 때려봐요. 야, 박달 말굽입니다. 이게 개회나무다. 개회나무. 보십시오. 개회나무, 개회상황. 아, 한 나무가 많이 달렸습니다. 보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달렸습니다. 개상황, 개상황. 색깔 얼마나 이쁜지 보십시오. 아, 약간 이쁘죠? 개상황. 저거 크면.
지금 올라오는데 아, 좋은 게 많습니다. 이것이 그냥 한국에서 그렇게 귀하다는 이게 벌나무, 산청목, 산겨름나무, 산저름나무 그겁니다. 아, 이 산에 정말 나무 종류가 다양해서 뭐 많이 있습니다. 버섯이 다양. 별나무 다 있네요. 자작나무, 박달나무, 산겨름나무부터 뭐 불황철, 뭐 고로쇠 다 있습니다. 이렇게 나무가. 오늘 한번 제대로 한번 따보겠습니다. 보시면요, 말굽이 이쁜 게 말굽 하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나무인가요? 벌나무, 산청목, 그 산겨름나무, 산저름나무 그렇게 하잖아요. 복모 그렇게 말하죠. 이 벌나무 말굽 버섯입니다. 이게 색깔 이쁘죠? 여기 보십시오. 여기 이게 저거요. 구골나무. 아, 나무가 엄청나 신기하게 막 혹도 막 생기고 신기합니다. 나무 신기해서 하고 있어요. 구골나무 이렇게 버섯도 붙고 <laughs> 아주 신기합니다. 저기 있습니다. 보기 힘든 교도 있습니다. 겨우살이. 저기가 저기 고로쇠나무예요. 고로쇠나무. 근데 거기 보시면 저 겨우살이 있습니다. 고로쇠 겨우살이요. 저 보시죠. 신기한 게 있습니다. 이게 황철나무다. 황철나무? 황철나무에도 뭐 이거 말굽이 달렸습니다. 신기하다. 말굽 쭉 가서 말굽 주세요. 황철나무 말굽. 참 신기하네 이게. 이게 황철나무도 정말 이게 말굽인데, 이 황철나무 말굽 유성 같은데 이 황철나무에 말굽 달렸네요. 황철나무 인간이 어중간 안 달리는데 한번 따볼까요? 어우야. 아, 아이고, 안 따집니다. 도끼 따야겠습니다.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이거 말고야 말고. 근데 황철나무 말고. 아, 신기합니다. 자, 이제 북쪽 눈 많은 북쪽면을 지나서 이제 일단 남쪽면으로 올라왔습니다. 남쪽면에 보다시피 눈이 거의 녹았습니다. 햇살은 따뜻하고요. 좋습니다. 북쪽은 추운데 남쪽은 따뜻합니다. 저기 보시면요, 저 보이죠? 호수. 저 댐입니다. 댐인데 눈에 쏴가지고 위만 하얗네요. 일단 이렇게 저 위에 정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정상 올라가서 다시 산 건너에서 북쪽으로 다시 타보겠습니다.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남쪽에서 정상을 올라오고 있는데, 아, 경사가 장난 아닙니다. 아, 숨 막힙니다. 숨찹니다. 자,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이제 겨우겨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여기가 정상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초대형 말굽인데요. 이게 피나무예요, 피나무. 엄청나게 큽니다. 얼마나 큰가 하면요, 제가 한번 제 라이터를 한번 놔볼까요? 얼마나 큰가 놔볼게요. 보십시오. 얼마나 큰지. 이런 게 여기 하나, 둘, 세 개, 여기, 여기, 이거만 유생, 네 개, 다섯 개, 그리고 여기, 와, 이게 제일 크네요.
저쪽 있지.
제가 라이터를 다시 가져와 갖고 재볼까요? 이게 제일 크네요. 이거 와, 엄청납니다. 엄청나. 피나무. 보십시오. 라이터 한번 놓을게요. 놔볼게요. 라이터 얼마나 큰가. 보십시오. 얼마나 큰지. 이야, 큽니다. 이게 피나무예요, 피나무. 피나무 말고. 이야, 보십시오. 피나무 말고. 위에는 뿌려져 죽었습니다. 너무 덥습니다. 이게 피나무 하나, 이거 하나가 무게가 상당할 것 같은데 지금 이게 몇 개나 돼가지고, 야, 이거 다 들고 내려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직 갈 길을 모른다. 아직 지금 올라와서 이 남쪽면 올라와서 지금 북쪽면 넘어가야 되는데, 어우씨, 너무 많아 이거. 야, 피나무, 이거 피나무 다 좋은 나무인데 이게 여기에 벌을 만들면 이게 목청 좋죠. 이 피나무 목청이 아주 좋습니다. 향도 좋고. 그런데 이게 지금 너무 많아서 이게 두고 가기가 쉽지 않겠네요. 피나무 말굽버섯을 너무 많이 따불어 가지고 도저히 더 이상 넣을 데가 없어서 지금 내려갑니다. 보십시오. 엄청나게 따불었습니다. 한 20km 될 것 같아요. 조금 딴 게. 내려가는 길에 또 발견했습니다. 자작나무 말고 여기 엄청나게 많습니다. 색깔 좋고요. 상하지도 않고 저렇게 돼 있고요. 아, 좋습니다. 저기 좀 부러진 것도 있습니다. 이걸 따가야 되나, 따가려고 그러는데, 아, 이거 오늘 양이 엄청 많아서 올라가는 길보다 내려가는 길이 힘들겠네요. 너무 많아갖고 양이.
이게 살았는데?
여기도 말굽이 있고요.
이거 보고요.
저기 보시면 보이시죠? 자작나무 버섯 두 개 있습니다. 그 밑에는 쭉 말굽이 있고요. 야, 말굽 있죠? 이것도 아이고 따겠습니다. 자, 저거 보시면 저게 저거든요. 황철나무. 거기 보시면 저 교살 있죠? 보이시죠? 크지는 않습니다. 이 황철나무 교살입니다. 저 교살이가 옛날에 일본 사람들이 저게 많이 저게 수거해 갔답니다. 저게 그 약에 쓴다고. 어디에 쓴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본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절 수거해서 일본으로 가져갔다고 합니다. 그게 황철나무 교살입니다. 자, 이제 계곡 따라 올라와서 이제 남쪽 면으로 올라왔습니다. 이쪽에 눈이 많이 녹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산을 넘어가서 다시 북쪽 면으로 해서 내려갈 겁니다. 도중에 저 벌나무 하나를 지팡이 하나 만들었습니다. 벌나무 지팡이. 그러니까 용도가 이게 세 가지 정도예요. 산에서는 지팡이, 그 다음에 버섯 딸 때는 이걸로 버섯 딱 따면 되고, 그 다음에 집에 가서는 이거 끓여 먹습니다. 벌나무 이게 간에 좋다고 하죠. 제가 술을 좋아해서 이거 끓여 먹으니까 아주 좋습니다. 효과를 보고 있어서 산에 올 때마다 이렇게 하나씩 가져갑니다. 그러면 지팡이를 쓰고 버섯 따고 집에서 또 끓여 먹고 좋습니다. 벌나무 산청목이나 이게 복목, 산기름나무 그렇게 하죠. 여기서는 이게 산지름나무라고 하죠. 참 저거 참 이상합니다. 저기 이게 집터예요, 집터. 이 깊은 산 중에 누가 이렇게 이 높은 데다 이렇게 집을 짓고 살았을까요? 쭉 있거든요, 여기 집이 집터가 하나, 둘, 셋, 네 개. 제 눈에 보이는 건 네 개인데 6.25 때 누가 이랬을까? 6.25 때 지은 것 같고, 아니면 산적들이 옛날에 여기 산적 많았거든요. 걔네들이 지은 건지 이 깊은 산 중에 이 집을 몇 채나 지었습니다. 지도했습니다. 이거 신기합니다. <laughs> 신기해요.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이게 자작나무인데 말굽이 엄청나 큽니다.
저자 두 개 또 그런 게 세상에.
와, 이거 진짜 보십시오.
그죠? 이 밑에도 있고요. 이게 나무가 지금 부러졌는데 그 부러진 거예요. 이게 따닥따닥 붙어 있습니다. 이거 따면 이거 몇 킬로 나오겠는데요.
저자 재밌게 하나 둘에 서에 너 있다. 차차차게 암에 걸려 먹는다는 게
저거 자작나무 버섯도 저기 이렇게 버리고, 예, 어우, 엄청 큽니다.
저자 있지.
이거 따가면 되겠습니다. 이 버섯들이 얼마나 큰가. 이게 하나가 500g씩 하겠는데요.
그래,
500g. 많으면 500g.
이건 되겠다.
그죠? 저건 되겠죠. 500g. 큰 게 엄청난데 지금. 하나가 이만씩 합니다. 얼마나 큰 거죠? 이거. 와, 상태 좋습니다. 하나가 애기들 머리만 하네요. 그러니까 좀 까딱합니다. 엄청 많습니다. 자, 보시면 이게 자작나무 버섯 이렇게 달리죠. 저렇게 붙어 있습니다. 자작나무 버섯이. 아, 말굽이 천지고 자작나무 버섯들이 이렇게 붙어 있네요. 이거 완전 이거 종말구네요. 자작나무 종말구. 저쪽 내려와 있네요. 자작나무 버섯. 이 나무 이게 누수가 많을 것 같아서 제가 눈을 한번 치워보거든요. 치워보는데 이것도 지금 자작나무 버섯입니다. 눈 속에 그대로 붙어있죠. 얼음 위에는 얼었고요. 얼었고, 야, 보시면, 요 맞죠? 자작나무 버섯입니다. 이 눈 밑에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이상하게 춥지도 않고 이 한 나무에서 자작나무를 저렇게 많이 따버렸습니다. 두 푸대, 저 큰 푸대 하나, 조금 푸대 하나. 그래서 더 이상 짐을 놓을 데가 없으니까 이 길로 해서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아, 오늘 이 나무 하나가 오늘 끝났네.
왜매, 워터.
엄청 무겁습니다. <laughs> 자, 이제 내려갑니다. 오늘 산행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말굽버섯 하나를 너무 많이 따버려갖고 내려갑니다.